족구자입니다. 받지 말아줘. 저 족구자입니다. 오늘 백호와 소다입니다. 소다 진공이야. 자, 백호와 블랙이야. 또 sorry 그 영어로 해서 전 잘 모르겠고, 전 지금 백호와 1라운드 뽑았으니까 전 여기에서 보겠습니다. 전 이 정도까지 집을 지었죠. 이 정도까지 집 완성을 안 했죠. 그리고 여기도 부셔야겠네요. 근처에 Sorry, sorry, 미쳐 미쳐 라라라. VIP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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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P석입니다. 1, 2, 3, 4 1, 2, 3, 4. 전 여기 저기 여기 운영자고요. 지금 백호가 이렇게 한 Sorry, sorry, 미쳐. Oh, no, no. 이렇게 만든 Sorry, sorry. 백호 진공 그리고 로버트. Sorry, sorry. The black. Y O Y Y O Y. 이름 뭐야? 진공의 자리, 진공의 자리 여기야. 잊어버렸어요. 왜 고양이 할거 지금 진공아 Y so Y 이름 뭐야? 아, 성령이었어. 저 몰랐네요. 성령 TV. 잠시만요. 만들기 해볼까? 진공이를 맵 속이 아니라 빠빠라빠 빠라빠빠. Sorry, sorry, sorry. 내부 안 할 거야. 내부는 안 할 거야. 내부는 안 할 거야. 내부 장식들 따라가라. 그런 띵동 문을 열어 내가 왔단다. 문을 열어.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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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을 열어다. 오 내가 왔단다. 문을 열어. 띵. 이렇게 해서 저는 오늘은 이렇게 할 거예요. 이건 1부도 아닌 2부, 그냥 1편, 그냥 한 편이고요. 저는 오늘 하고 있어요. 지금 100화. 네, 얘들 봐봐야죠. 저 원래 서버 운영자인데, 그리고 얘는 아들 서버를 만들고 있네요. 얘는 저 블랙이 지금 통일한 거예요. 얘. 통일. 나 보고 걸렸다. 빨가. 블랙이는 지금 이거 하고 있네요. 블랙이 집. 띵동. 전 이거 하고 내부만 하면 끝이에요. 전. Alright. Alright. 이렇게 하고 내 핸드폰이요. 안 좋아서 그래요. 저 핸드폰 안 좋습니다. 그래서 저 녹화하기 힘들죠. 참으로도 힘드네요. 녹화하기 힘드네요. 완전 녹화하기 하나 힘드네요. 여기서 녹화하고 집 찍고 있죠. 아, 이거 안 했네. 여기는 안 했네요.
그래서 또 띵동 문을 열어다오 내가 왔단다. 문을 열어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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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을 열어다오 내가 왔단다. 문을 열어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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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저 하는 게 별로 없어요. 인천 중구청 역 앞에서 날 두고 니야 강사 시작해. 아시 중고생 할머니 안녕하세요. 아니야 내 여기서 니하오 정말로 물불지 말라고 차니짜 여기서 어째 너에서 신나볼까 60만 9천 미도 비스도 하자던가요. 엄마와 엄마는 마마 여긴 어디죠? 당신은 네 실세 여긴 어디 좋아한다 말아 위해 하이하이 차이나 꿈꾸는 것 같아. 니 아루 앵클러브 점점 그대와 전하고 싶어 말하게 돼. 워하이니 말하게 돼. 입고가 나 없고. 여러분 노래도 있어요. 전 그냥 대충 물어봐요. 노래 제목 하이하이 노래 제목을 말하신다면 하이하이 차이나요. 그리고 여기 이제 내부만 여기가 안 나타나는데 쓱 하이하이 차이나 배부네. 벌써 끝났네. 얘 벌써 끝났어. 벌써 끝났네. 얘 벌써 끝났네. 이렇게 진공탄, 진공알, 진공탈 아니야. 아니야 원음. 저 아니야 원음 뭐지? 아니야. 어? 갑자기 그런 되는 것 같아. 블랭크 블랭크. 저는 건축에 매력, 건축에는 자신 있어요. 근데 오늘 새롭게 한번 해보는 거예요.
블랙이나 블랙, 야, 블랙이나 야, 블랙이나 야, 야, 뭐하냐? 그거 똑같네. 렉이 심하게 걸리네요. 서버 인원수가 많아서 그런가 봐요. 왜 불러? 야, 야, 왜, 야, 왜, 야, 왜, 야, 야, 야외로 가자. 오늘은 야외로 여자 보트 하나 타는 싱싱 못 타고 가자. 싱싱 못 들어. 싱싱싱싱 못 들어. 싱싱 못 들어. 일단 여기 걸어가는 맛을 뭐야? 뭐지? 안 설치되네. 왜지? 왜지? 제가 안 돼. 아, 됐다. 이런 거마다 하는 것은 됐다. 친구 응이는 여기 안 되다 보다. 그래서 부였다고 해야 돼. 이렇게 여기서 이제 내부 꿈 발가삭도 설치해야 하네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꾸며야지. 이렇게 꾸며야지. 이렇게 만든 건 전 처음이에요. 오늘 처음이에요 거의. 이렇게 많이 해서 건축 많이 해서 지금 괜찮아요. 아니요, 많이 어렵지도 않고 그래야 괜찮지만 않으면 다 얘는 다 있다가 나간 것 같아요. 이렇게 아씨, 렉 걸려서 이렇게 소파처럼 느껴지게, 소파처럼 소파 느낌 나게 이렇게요. 뭔지 경치도 보고 밥도 여기서 먹고, 밥도 여기서 먹고, 여기서 밥도 먹고, 밥도 여기서 먹고 하는 게 삶이죠. 먹고 일어나고 먹고 자고 이렇게 하는 게 삶이죠. 냉장고를 부탁해요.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하고 밥도 먹고 그렇죠. 밥도 먹고, 그리고 여기는 또 TV도 보고 그렇죠. TV도 보고 그렇죠. 여기서 하는 게 매일 똑같죠, 거의. 여기서 거의 여기서 하는 게 똑같죠. 여기서 이게 청소기 뭐라고 그러는 게 약간 중고 이렇게 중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보는 거지. 이렇게 해서 보는 거, 이렇게 이렇게 해서 보는 거지. 아침을 이렇게 다 여기다 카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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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카페 여기 저 카페 이렇게 하얀 색깔이 좋아서 하얀 색깔이 좋아. 전면 하얀 색깔로 하는데 여기 다 다이아몬드로 해놨어요. 청소 거의 보면 거의 하얀 색깔로 하자. 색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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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태 색깔 양태 괜찮고 괜찮아요. 왜?
할머니 바지 사는데.